자, 반갑습니다. 경남 행복마을학교라고 있어요. 거기서 오늘 가회중 여러분들 만나러 출동했는데 한꺼번에 같이 인사드릴게요. 목공, 메이커, 코딩, 공예. 골대 앞으로 그늘 쪽으로 같이 움직여줄게요. 얘를 움직이는 동력은 전기겠죠. 남들이 보면 되게 천천히 움직이는 것 같은데 본인이 체감하는 속도는 좀 있거든요. 여러분들 잘 안 보일 텐데 큰 빨간 버튼이 있어요. 큰 빨간 버튼.
뭐예요 이게?
빵빵 비키세요. 엄청나게 크게 나죠?
뭉천.
자, 이거 잘 듣고 비켜야 됩니다. 안 그러면 사고 납니다. 레버 같은 게 있어요. 전진, 후진 하는 레버가 있어요. 처음 탈 때는 전진만 한번 해볼 거예요. 아, 저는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. 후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제가 드리프트 하겠습니다. 드리프트 하지 마세요. 나무 망가집니다. 느낌이 들지만 요리조리 한번 움직여 보세요. 발판을 떼면 멈춥니다.
왜 지금?
와봐. 오, 좋아, 좋아. 옳지. 오, 그렇지. 꼭 밟아봐. 꼭 밟으면 세게. 그렇지. 계속 밟아. 그렇지. 돌려서, 더 돌려서. 자.
이것도 못하세요?
선생님 면허 있는지 확인 한번 해보자.
네.
쌤, 레버 앞으로. 레버 앞으로.
쌤, 발 떼세요. 쌤, 발 떼세요. 쌤, 빵빵 빵빵.
야, 왜 빨라?
발을 떼세요.
아, 발을.
됩니다. 어이구, 됐어. 잘하는데 왜 안 한다? 야, 모자이크, 모자이크.
아, 자동차 개 좋아. 아까 보니까 저기
오케이, 좋아요. 됐습니다. 그리고 예쁘게 세워주세요, 차를. 쭉 나가. 그렇지, 밟고, 옳지. 더 크게 한 바퀴 회전할 거예요.